이십일 번 문제 해설하겠습니다. 어, x는 일에서부터 구까지 유한집합이고요. f와 g는 x에서부터 x로 가는 함수입니다. 주어진 조건이 세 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나번부터 다번까지 먼저 해석을 하겠습니다. 자, 나번에 의하면 어, 합성을 했을 때 항등함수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항등함수라는 것은 대입되는 값과 함수 값이 같다는 겁니다. 자, 이게 모든 x에 대해서 성립을 한다면 이때 우리 이거는 정의를 떠올리셔야 되는데요. 자, 이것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f와 g가 서로 역함수 관계이다. f의 역함수가 g이고 g의 역함수가 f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역함수가 존재한다라는 것에서 가장 중요하게 알 수 있는 것, 특히 유한집합에서 역함수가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은 f와 g가 모두 일 대일 대응일 때 가능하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원소를 구체적으로 대입했을 때 상황을 하나 생각해 보겠습니다. f에 a를 대입했을 때 b가 나온다면 g에 b를 대입했을 때 a가 나온다 라는 것이고요. 그 반대의 경우도 성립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 나온 결과를 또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문제에서 에프엑스와 지엑스 대입되는 값이 같을 때 그 함수값을 더하면 값이 일정하다. 우리 일정하다고 하면 문자를 하나 놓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K라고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각각 대입을 해보겠는데요. 자, 에프일 더하기 지일은 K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에프이 더하기 지이도 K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모두 다 대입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것을 변변 더하는 상황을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자, 우리 조금 숫자가 너무 크니까 좀 더 작은 상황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x가 일, 이, 삼이고 자, 공역도 일, 이, 삼인데 자, 어떤 일 대일 대응 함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에프일과 에프이와 에프삼을 함수값을 각각은 알 수 없지만 그때 나온 함수값들의 함수값은 자, 함수값은 어, 반드시 하나씩은 선택을 했을 거기 때문에 일, 이, 삼이 반드시 들어가 있다. 순서는 알 수 없지만 일, 이, 삼이 반드시 하나씩은 나왔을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이쪽에 적용을 해보시면 에프일에서부터 에프구까지가 에프일의 함수값과 에프이의 함수값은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순서대로는 모르겠지만 일부터 구까지 값은 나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으므로 일부터 구까지의 합이 되겠습니다. 자, 똑같은 논리로 지 일에서부터 지 구까지의 값이 마찬가지로 일에서부터 구까지의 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거를 더했을 때 K가 아홉 개가 있으므로 구 케이가 나오겠죠. 자, 일부터 구까지의 합이 사십오입니다. 자, 사십오 더하기 사십오가 구 케이가 되고요. 자, 이게 구십이니까 K의 값이 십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어, 가-, 어, x에 대해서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는 항상 십의 값을 갖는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지금까지 나온 결과를 정리를 해보면 F와 G는 일 대일 대응이고, 자, 그 다음에 서로 역함수 관계이고, 어, 그 다음에 에프에이 더하기 지에이는 항상 십이다. 이렇게 조건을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아직 사용하지 않은 조건인 가번 조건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나, 다를 계속 적용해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일을 대입했을 때 함수값이 팔입니다. 자, 나번 조건에 의해서 저희가 서로 역함수, 그러니까 이 번 조건을 찾았는데요. 자, 이 번 조건을 찾았는데요. 자, 그것을 사용을 하신다 그러면, 어, 팔일 때 함수값이, g의 함수값이 일이 나와야 됩니다. 자, 그림, 이, 이것을 미리 보자면 그림을 그렸을 때 정 가운데를 기준으로 서로 대칭되게 그림이 항상 그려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다번 조건으로 다시 돌아가서 자, 에프 일과 지 일을 더한 값이 십인데요. 이때 에프 일의 값을 팔이라고 찾았습니다. 그럼 지 일의 값은 이가 되겠죠. 자, 그럼 이때 또 역함수 관계를 활용을 한다 그러면 에프 이의 값은 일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다번 조건으로 가서 에프 이와 지 일을 더하면 십입니다. 자, 지금 문제에서 찾은 것은 에프 이의 값이 일이라는 것을 찾았습니다. 그러면 지 이의 값은 구가 나오겠죠. 자, 마찬가지로 자, 역함수 관계를 활용을 하시면 에프 구의 값은 반대로 이가 나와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에프 구 더하기 지 구가 십이 돼야 되고요. 자, 문제에서 좀 전에 에프 구의 값이 이다라는 것을 찾았으니까 아, 지 구의 값은 팔이다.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겠습니다.
자, 대칭관계를 활용하시면 에프팔의 값은 구다. 반복적으로 지금 값을 대입하고 있었고요. 자, 일단은 여기까지 나와 다를 활용해서 모두 다 찾아봤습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특이하게 보셔야 될 값이 이 오의 값인데요. 이 문제에서 에프에이와 지에이를 더한 값이 십이다 에서 이제 착안을 해서, 자, 우리가 지금 에프오의 값을 일단 A로 놔보겠습니다. 그러면 역함수 관계에 의해서 지에이의 값은 오가 되겠습니다. 자, 이때 다번 조건을 활용해서 식을 써보겠습니다. 에프오와 지오의 값은 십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에프에이와 지에이의 값도 마찬가지 십이 됩니다. 자, 이때 문제에서 좀 전에 찾은 것들을 식을 그냥 적용을 해보면, 자, 에프오의 값은 A입니다. 그 다음에 지에이의 값은 오입니다. 자, 그러면 에프에이의 값이 오가 되겠죠. 자, 다시 써보면 에프에이의 값이 오가 되고 역함수 관계에 의해서 지오의 값이 A가 되겠습니다. 즉, 지오의 값이 A가 되므로, 자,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A의 값은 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에프오의 값이 오이고 지오의 값도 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림을 그렸을 때, 자, 에프오 오로 가고요. 그 다음 지오는 오로 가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정리된 거에서 아직 해결되지 않은 것은 삼과 사와 육과 칠의 함수값인데요. 자, 이때 갈 수 있는 것이 크게 이 삼의 값부터 시작을 했을 때 갈 수 있는 함수값이 에프삼이 삼, 에프삼이 사, 그 다음 에프삼이 육, 에프삼이 칠 이렇게 네 개가 있는데요. 문제에 주어진 조건에 의하면 에프삼은 육으로 갈 수 없다라고 했으므로 크게 세 가지 경우를 생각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에프삼이 삼인 경우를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에프삼이 삼이다. 자, 그러면 다번 조건에 의해서 어, 지삼은 칠이 돼야 되겠죠. 자, 근데 다시 나번 조건에 의해서 서로 역함수 관계를 활용한다 그러면 지삼은 삼이 돼야 됩니다. 자, 동시에 하나의 값이 두 개의 값을 가질 수 없죠. 그러므로 이것은 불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에프삼이 사의 값을 갖는 상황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역함수 관계에 의해서 에프사의 값은 삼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다번 조건에 의하면 지삼은 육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역함수 관계에 의해서 에프육은 삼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다번 조건에 의하면 어, 지육은 칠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역함수 관계에 의해서 에프칠은 육이 되겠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F, 에프칠이 육이므로 지칠은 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대, 어, 역함수 관계에 의해서 에프사는 칠이 되겠습니다. 자, 매우 복잡해 보이지만 어쨌든 열 개의 F와 G의 함수값들을 모두 정했습니다. 어쨌든 어, 에프삼이 사인 경우는 함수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체크를 해볼 것은 에프삼이 칠인 경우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에프삼이 칠이다 라고 한다 그러면 역함수 관계를 활용하시면 에프칠은 삼이 되겠고요. 다번 조건에 의하면 자, 에프삼은 삼이 돼야 됩니다. 자, 근데 함수가 될 수는 있지만 이 문제에서는 F와 G가 모두 일 대일 대응인데 이렇게 되면 G에서 일 대일 대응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경우는 또 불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문제를 만족하는 이 경우는 에프삼이 사인 경우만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마지막 남은 이 경우를 어, 대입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에 의하면 자, F, F, F에 네, 칠을 대입했을 때 함수값을 찾으라고 했고요. 자, F에 칠을 대입하면 일단 육이고요. 자, 육을 대입하면 삼이고, 자, 삼을 대입하면 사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정답은 이 번 사가 되겠습니다.